이제 내일부터 4.15 총선 후보자 등록이 시작됩니다. 본선 무대를 놓고 선거 캠프마다 표심을 잡기 위해 홍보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 사태로 선거 캠프마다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주요 사거리에 배치된 유세 차량, 유권자를 대상으로 선보이는 로고송에 맞춘 멋진 율동까지 흔히 선보이는 대표적인 선거운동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유권자들에게 직접 다가가려는 선거 전략이 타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본선 무대를 앞둔 선거 캠프마다 매일 회의를 하며 논의하고 있지만 뚜렷한 접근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축되고 가서 보면 웬만하면 외부인 출입금지 이렇게 써놓고 있는데 거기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코로나19 사태로 가라앉은 사회적 분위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유세 차량을 돌리며 큰 소리로 지지를 호소하고 싶어도 오히려 상황 파악을 못한다는 비난을 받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4.15 총선은 역대 가장 조용한 선거전이 치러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냥 유세 차량은 방송 이런 거 일절 않고 붙이기만 하려고요. 붙여서 이제 놓고 왔다 갔다 하려고.
후보 등록을 마치면 본격적으로 유권자들을 접촉할 수 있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습니다. 때문에 비대면 방식인 소셜 네트워크에 대한 비중이 더욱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특히 유권자를 직접 만나지 않고도 정책과 공약을 알리고 후보 검증이 가능한 방송 토론회가 최대 선거 전략으로 떠올랐습니다.
예전 선거처럼 그렇게 선거운동을 못할 것 같아서 저희도 오히려 토론회를 다 하시는 것도 있어요.
상황이 이러자 깜깜이 선거로 전락했다며 총선 연기 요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제대로 된 유권자 권리 행사가 어렵다는 겁니다.
상황이 이런데 정치인들이 자기 밥그릇을 챙기겠다며 선거운동을 하고 다니는 모습이 매우 어색하고 염치 없는 행위라고 생각이 되어 저는 지난 10일 문재인 대통령께 4.15 국회의원 총선거의 연기를 결단해달라고 요청드리기도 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등 생활 방식에 변화를 준 코로나19. 4.15 총선의 본선 무대가 다가왔지만 선거 캠프마다 효과적인 홍보 전략을 놓고 고민만 커지고 있습니다. KCN 뉴스 최정호입니다.